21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21번 문제는요, 신출 문제입니다. 신출 문제인데 전기산업기사에 한번 출제가 되었었던 문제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어렵지는 않아요. 따라서 꼭 가지고 가주셔야 돼요. 자, 지금 옥내 배전반이 있습니다. 이 배전반으로부터 전압이 주어지는데 2차 전압이 220V로 주어진답니다. 자, 근데 저 멀리 지금 스프링클러 설비가 있네요. 이 스프링클러 설비에 수신반이 있다라고 봐보겠습니다. 수신반까지 전압이 쫙 오는데 그때 스프링클러 설비 수신반이 받는 수전 전압이 220V냐 하고 보니까 216V였답니다. 그러면 중간에 전압이 오면서 4V의 전압 강하가 생겼다라는 말이겠죠? 자, 문제는 무엇을 구하라 라는 문제냐? 전압 강하율을 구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 전압 강하율 구하는 공식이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구하냐면요. 수전 전압 분의 얼만큼의 전압 강하가 생겼냐? 전압 강하 곱하기 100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는 다 알고 있죠. 수전 전압 얼만큼을 받았습니까? 216V를 받았습니다. 216V 분의 전압 강하는 몇 볼트입니까? 4V입니다. 처음 220에서 마이너스 우리가 받은 216을 빼주시면 4V가 나올 거예요. 곱하기 100 계산기 두들겨 봤더니 1.85V의 전압 강하가 생겼습니다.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문제는요, 너무 어렵지는 않기 때문에 꼭 암기하고 넘어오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하나 더 보도록 할게요. 전압 변동률에 관한 문제입니다. 향후에는요, 전압 변동률도 문제가 출제될 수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 자, 전압 변동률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전압 변동률은요, 일단 분모는 동일하게 수전 전압이 들어갑니다. 수전 전압. 자, 근데 분자는 전압 강하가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무부하 상태일 때, 부하가 없을 때에 그때 받는 수전 전압 VR0 마이너스 부하가 있을 때의 수전 전압을 뺀 값이 분자에 들어갑니다. 이게 바로 전압 변동률이 되겠습니다. 부하가 없을 때 받는 전압은 부하가 없기 때문에 220V가 그대로 오지 않을까요?
거리가 짧을 때는 그대로일 수도 있겠지만 거리가 먼 거리에 있어서는요, 부하가 없더라도 전압은 점차 조금 낮아질 거예요. 그래서 부하가 없을 때의 수전 전압 마이너스, 걸리는 전압 마이너스, 부하가 있을 때의 수전 전압을 빼서 곱하기 100을 해주신다면 이게 바로 전압 변동률이 되겠습니다. 두 가지 공식 하나 지금 암기해 주시고 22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22번 문제 보니까요. 이 문제도 7개년에는 한 번도 출제가 되지 않은 신출 문제급의 신유형 문제입니다. 자, 환상 솔레노이드의 평균 반지름이 주어져 있고요. 코일의 권선수 몇 회 감았냐, 권선수 주어져 있고요. 그 코일에 흐르는 전류값이 주어져 있습니다. 이때 환상 솔레노이드 내에 철심 중심에서의 자계의 세기를 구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 환상 솔레노이드가 어떻게 생긴 것입니까? 도너츠 모양으로 생긴 것이죠. 가운데가 뻥 뚫려 있습니다. 이러한 모양이 바로 환상 솔레노이드입니다. 자, 환상 솔레노이드에 있어서 우리 평균 반지름이 문제에서 주어졌죠? 자, 그때 평균 반지름은 원 중심으로부터 요 안쪽까지가 아니라, 그렇다고 해서 요 바깥쪽까지의 길이도 아니라 중간, 요 중앙 원 있죠? 이 원의 중앙을 이은 여기까지의 거리를 우리는 평균 반지름이라고 하겠습니다. 이게 평균 반지름이고요. 코일을 감았습니다. 권수 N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전류를 그 코일에 흘러보내죠. 그럼 그 전류가 코일에 흐를 것입니다. 그때 환상 솔레노이드 내부에는요, 자계가 흐르게 될 것인데요. 이 자계를 구하시오라는 문제이고요. 환상 솔레노이드의 자계의 세기 이론 때 배우고 왔습니다. 어떻게 구했습니까? 2파이 R분의 NI 아닙니까? 2파이 R분의 NI다. 그래서 우리 과년도 7개년에는 무한장 솔레노이드의 자계의 세기만 출제가 되었지만 이번 2025년도 1회차에는 이론 때 배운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무슨 말이냐? 현재는 이론도 매우 중요해진 시기다. 여러분들이 문답만 하기에는 이러한 이론 문제가 출제가 되기 때문에 이제는 안 된다. 이론도 꼼꼼하게 봐주셔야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문제에 대입을 해서 풀어서 끝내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구한다고요? 환상 솔레노이드에 있어서 2파이 R분의 NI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2파이 곱하기 평균 반지름 1분의 자, N 권선수 10회 곱하기 전류 10파이. 그러면 약분이 되면서 50A 턴 per 미터가 되겠죠? 정답은 50A 턴 per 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환상 솔레노이드의 자개의 세기 모르겠습니다 라고 할지라도 요 단위를 보고 힌트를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단위를 보니까요. 암페어, 턴, per 미터입니다. 암페어 무엇입니까? 전류입니다. 전류가 분자에 들어가겠다. 턴 무엇입니까? 몇 회 감았냐? 권선수가 되겠죠. 나누기 M은 미터입니다. 원의 둘레. 자, 우리 아까 전에 원 평균 반지름 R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 원의 둘레는 2파이 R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2파이 R 체크해 주시고요. 자, 과거에는 어떤 식의 문제가 출제가 되었냐? 환상 솔레노이드가 아니라 무한장 솔레노이드의 자개의 세기 구하는 문제가 과거에 출제가 되었었습니다. 2021년도 기출문제입니다. 길이 1cm마다 감은 권수가 50회인 무한장 솔레노이드에 500mA 전류를 흘릴 겁니다. 그때 자개의 세기는요? 무한장 솔레노이드에 있어서 자개의 세기 구하는 공식은 어떻게 됐습니까? H는 NI였습니다. 자, 그래서 I를 먼저 적어보도록 할게요. I가 지금 500mA로 주어졌습니다. 우리는 암페어로 환산을 해줄 겁니다. 그러면 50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이 되는 것이고요. 곱하기 길이가 1cm마다 50회네요. 자, 보시면 1cm마다 50회입니다. 자, 우리 문제 보니까 면 미터마다 센티미터 단위가 아니라 미터 단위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단위 환산시켰을 겁니다. 1cm는 몇 미터입니까? 이게 아니라 100cm는 몇 미터입니까? 1미터입니다. 따라서 요 센티미터가 약분이 되면서 최종적으로 50 곱하기 100 per 미터가 되겠습니다. 50 곱하기 100 센티미터를 미터로 환산시킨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 왜? 1미터는 100cm이기 때문에 요 센티미터를 약분시키기 위해서 1미터는 100cm다. 요렇게 단위 환산이 들어갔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